마음을 켜는 시간, 마음심티비. 이 영상은 당신의 인생을 바꿔줄 수 있습니다. 질병과 가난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부처님의 신성한 가르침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누구나 건강하고 풍요로운 삶을 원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죠. 몸이 아프면 마음도 아프고 경제적으로 어려우면 모든 것이 막막해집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어디서 도움을 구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미 이천오백 년 전에 우리가 겪고 있는 이 모든 고통을 이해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질병과 가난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방법을 명확하게 가르쳐 주셨죠. 먼저 질병에 대한 부처님의 가르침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질병의 근본은 마음에 있다고요. 몸의 병은 마음의 병에서 시작됩니다. 분노, 탐욕, 어리석음이 우리 몸을 병들게 하는 진짜 원인입니다. 건강한 몸을 원한다면 먼저 건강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마음이 평안하면 몸도 따라서 평안해집니다. 이것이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치유의 첫 번째 원리입니다. 부처님께서 전해주신 질병 치유의 신성한 주문을 함께 외워보겠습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부처님의 자비로운 빛이 내 몸과 마음을 치유하시고 모든 질병과 고통에서 나를 보호해 주소서. 이 주문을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그리고 잠들기 전에 정성스럽게 외우세요. 마음을 비우고 부처님의 자비를 느끼며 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또한 말씀하셨습니다. 자비로운 마음을 가진 사람은 질병에 걸리지 않는다고요. 다른 사람의 고통을 내 고통처럼 여기고 모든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가장 강력한 치유의 힘입니다. 이제 가난에 대한 부처님의 가르침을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가난을 단순히 돈이 없는 상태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진정한 가난은 마음의 가난이라고 하셨습니다. 감사할 줄 모르고 만족할 줄 모르는 마음이야말로 진짜 가난입니다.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풍요의 법칙은 이렇습니다. 베푸는 자에게 더 많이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가진 것이 적어도 나누려는 마음을 가지면 우주는 더 많은 것을 당신에게 가져다 줍니다. 가난에서 벗어나는 부처님의 신성한 주문을 함께 외워보겠습니다. 옴마니 반메 훔. 부처님의 무한한 자비와 지혜로 나의 삶에 풍요와 번영이 가득하게 하소서. 모든 궁핍과 부족함에서 나를 구원해 주소서. 이 주문을 외울 때는 단순히 돈을 달라고 구하는 마음이 아니라 진정으로 필요한 것들이 채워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외우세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진정한 부자는 많이 가진 사람이 아니라 적게 필요로 하는 사람이라고요. 욕심을 줄이고 감사하는 마음을 키우면 이미 가진 것만으로도 충분히 풍요로울 수 있습니다. 이제 질병과 가난을 모두 물리치는 종합적인 보호 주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나무석가모니불, 나무아미타불, 나무관세음보살. 부처님의 무량한 자비와 지혜로 나를 모든 질병에서 보호하시고 모든 가난에서 구원하소서. 건강한 몸과 마음, 풍요로운 삶을 허락하소서. 이 주문을 매일 백팔 번씩 외우세요. 염주가 있다면 염주를 돌리며 외우고 없다면 손가락으로 세어가며 외우세요. 중요한 것은 정성입니다. 주문을 외울 때 지켜야 할 마음가짐이 있습니다. 첫째, 의심하지 마세요. 부처님의 가르침을 온전히 믿고 의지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의심하는 마음은 주문의 효력을 약하게 만듭니다. 둘째, 감사하는 마음으로 외우세요. 이미 받은 은혜에 감사하며 앞으로 받을 은혜에도 미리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셋째, 이기적인 마음을 버리세요. 나만 잘 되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모든 중생이 함께 행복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외우세요. 넷째, 꾸준히 외우세요. 하루 이틀 외우고 그만두면 효과를 볼 수 없습니다. 최소 백 일은 꾸준히 외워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또한 실천의 중요성을 강조하셨습니다. 주문만 외우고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건강을 위해서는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술과 담배를 끊고 규칙적인 생활을 하며 화를 내지 않도록 노력하세요. 또한 다른 사람을 도우며 선한 일을 많이 하세요. 풍요를 위해서는 게으름을 버리고 부지런히 일해야 합니다.
정직하게 살고 욕심을 부리지 말며 가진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그리고 어려운 사람들을 도우며 베푸는 삶을 사세요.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치유와 풍요의 핵심 가르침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모든 고통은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마음을 다스리면 몸의 병도 치유됩니다. 분노와 걱정, 두려움을 버리고 평안한 마음을 유지하세요. 자비로운 마음이 가장 강력한 치유의 힘입니다. 다른 사람의 아픔을 내 아픔처럼 여기고 모든 생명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베푸는 자에게 더 많이 돌아옵니다. 가진 것이 적어도 나누려는 마음을 가지면 우주는 더 많은 것을 가져다 줍니다. 감사하는 마음이 풍요를 가져옵니다. 이미 가진 것에 감사하면 더 많은 감사할 일들이 생깁니다. 정직하고 부지런한 삶이 진정한 부를 가져옵니다. 남을 속이거나 게으름을 피우며 얻은 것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이제 특별한 상황에서 외울 수 있는 구체적인 주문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몸이 아플 때 외우는 주문입니다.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약사여래불. 약사부처님의 치유의 빛이 내 몸 구석구석을 비추어 모든 병을 치유해 주소서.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 외우는 주문입니다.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님의 자비로운 손길이 나의 모든 어려움을 해결해 주소서. 두려움이 클 때 외우는 주문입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아미타부처님의 무량한 빛이 나의 모든 두려움을 물리쳐 주소서. 이 주문들을 상황에 맞게 외우시되 가장 중요한 것은 진실한 마음입니다. 형식적으로 외우는 것보다는 진심으로 부처님께 의지하는 마음이 더 중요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진실한 마음으로 부처님을 부르는 자는 반드시 구원받는다고요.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부처님을 믿고 의지하면 길이 열립니다. 주문의 효과를 높이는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새벽 시간에 외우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해가 뜨기 전 조용한 시간에 정성스럽게 외우세요. 이 시간에는 마음도 더욱 고요하고 집중하기 쉽습니다. 깨끗한 장소에서 외우세요. 가능하다면 부처님 앞에서 아니면 깨끗하게 정리된 방에서 외우세요. 환경도 마음에 영향을 줍니다.
향을 피우고 외우면 더욱 좋습니다. 향의 연기가 우리의 기도를 부처님께 전달해 준다고 여겨집니다. 물을 한 잔 놓고 주문을 외운 후 그 물을 마시세요. 부처님의 가피가 담긴 물이 몸과 마음을 정화해 줄 것입니다. 다른 사람과 함께 외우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외우면 서로의 기운이 합쳐져 더욱 강력해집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치유와 풍요의 궁극적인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진정한 치유는 몸의 치유가 아니라 마음의 치유입니다. 몸이 아파도 마음이 평안하면 그것이 진정한 건강입니다. 진정한 풍요는 많이 가지는 것이 아니라 만족하는 것입니다. 적게 가져도 감사할 줄 알면 그것이 진정한 부입니다. 가장 큰 보호는 선한 마음입니다. 악한 마음을 품으면 스스로를 해치고 선한 마음을 품으면 스스로를 보호합니다. 가장 큰 축복은 남을 축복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행복을 진심으로 바라면 그 마음이 자신에게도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이제 매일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감사 인사를 드리세요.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해주신 부처님께 감사하다고 말씀드리세요. 식사 전에는 음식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짧은 기도를 하세요. 이 음식이 내 몸을 건강하게 하고 마음을 평안하게 해달라고 기원하세요. 어려운 일이 생기면 즉시 부처님께 도움을 청하세요. 혼자 해결하려고 애쓰지 말고 부처님의 지혜를 구하세요. 잠들기 전에는 하루를 돌아보며 잘못한 일이 있으면 참회하고 잘한 일이 있으면 감사하세요. 일주일에 한 번은 절에 가서 정성스럽게 기도하세요. 집에서 하는 기도도 좋지만 절에서 하는 기도는 더욱 특별합니다. 부처님께서 약속하신 것들을 믿으세요. 진실한 마음으로 부처님을 부르는 자는 반드시 응답받습니다. 때로는 즉시, 때로는 시간이 걸리지만 반드시 응답이 옵니다. 선한 일을 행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좋은 결과가 따릅니다. 당장 보이지 않아도 언젠가는 반드시 좋은 열매를 맺습니다. 부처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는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혼자가 아니라 부처님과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자비로운 마음을 가진 자는 모든 중생의 사랑을 받습니다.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존재들이 그를 보호해 줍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문의 진정한 힘은 주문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외우는 사람의 마음에 있습니다. 진실한 믿음과 간절한 마음이 있어야 주문이 효력을 발휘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보호하고 싶어 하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마음의 문을 열어야 그 사랑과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이 주문들을 정성스럽게 외워보세요. 처음에는 변화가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꾸준히 계속하면 반드시 기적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질병과 가난은 우리를 괴롭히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우리를 부처님께로 이끄는 인연이기도 합니다. 고통이 있기에 부처님을 찾게 되고 부처님을 만나게 되면 진정한 행복을 얻게 됩니다. 부처님의 무량한 자비와 지혜가 당신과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모든 질병에서 해방되고 모든 가난에서 벗어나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주문을 외운 후의 경험을 나누어 주세요. 함께 나누는 기적은 더욱 큰 기적을 만들어냅니다.